자, 이십육 강의 일 번입니다. You may have noticed. 당신은 아마도 이미 이전에 눈치챘었을 수도 있다. 자, 조동사 다음에 이렇게 have 피피가 오면은 그때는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는 조건이 이제 딱 맞아 떨어지면서 왜 have 피피가 왔을까요? 조동사를 과거로 해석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했었을 수도 있다, 했었을지도 모른다라고 해석하는 거고 무엇을 목적절인데 language has a variety of actual and potential uses. 언어가 아주 다양한 그런 실제적이고 잠재적인 용도, 음, 여기서 uses는 용도로 쓰였어요. 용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눈치챘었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Marvel for just a moment라고 했는데, 자, 우리가 아는 그 마블 아니고요. <laughs> 어? 막 그 영화들 막 어벤져스 막 이런 거 나온 그 회사 아니고요. 그거 아니고 이거 동사로 쓰였습니다. 감탄하다라는, 경이로워하다라는 동사인데 내가 왜 표시를 안 했을까? 너무 미안하네. 감탄하라 라고 해서 지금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명령문입니다. For just a moment. 잠시 동안. 무엇에 감탄을 해? 자, 여기 뒤에 at이 나오죠. At the flexibility, 유연성, utility, 유연성, 아, 유용성, 그리고 power, 그 힘, 언어의 힘. 그것도 as a set of tools, 일련의 도구로서 언어가 가지고 있는, 이 언어가 가지고 있는 유연성과 유용성, 그리고 그 힘에 대해 우리 한번 잠시 감탄해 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언어 상당히 유연하죠. 그리고 굉장히 유용하죠. 언어가 없으면 우리가 참 지금까지 공부를 하기도 힘든 거고, 우리 시험에서도 국어가 있고 영어가 있고, 어, 그거 외에도 해외로 나가면 불어가 있고 <laughs> 일어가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지? 근데 이런 참 언어는 유용해. 그지? 그리고 또 언어는 힘도 있어. 그것을 잠시 감탄해봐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의 marvel 이것은 어, 감탄해라. 무엇에 여기 at이 쓰인 것 marvel at 이렇게 쓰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감탄을 해보라고 해서 일단 우리는 오, 그래, 대단하다. 여기에서는 이제 독자들한테 감탄과 몰입을 유도하는 겁니다.
언어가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인간에게 주어진 최고의 세트다. 어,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언어가 하는 모든 것을 지금 얘기를 하는 문장이 와, 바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Language can be used. 사용이 될 수 있다. 수동태. 뭐 하기 위해예요. 자, 여기는 뭐 하기 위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to는 in order to, in order to, so as to로도 쓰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뭐 하기 위해? 세상이나 그 세상의 일부를 묘사하기 위해서. 그치? 지금 여기에서 요 it은 세상입니다. 세상이나 그 세상의 일부를 묘사하기 위해서. 그리고 pose a problem이라고 하면은 문제를 제기하고, 그치? Suggest solution, 해결책을 제시하고, issue orders 했는데, 자, 여기에서의 issue는 뭔가 발행하다의 의미예요. 근데 명령을 발행하다, 명령을 내리다야. 그리고 make agreement, 의견 일치를 만들고 합의를 이루고, tell stories, 이야기를 하고, tell joke, 농담을 하고, sing songs, 노래를 하고, exchange greetings, 인사를 나누고, buy things, 물건을 사고 팔고, 친구를 만들고, insult enemies, 자, 적을 모욕하는, 그리고 그런 기타 등등등에 모두 사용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병렬 구조가 끝도 없이 이어지는 거죠. Describe, pose, suggest, issue, make, tell, tell, sing, exchange, buy, sell, make, insert 다 병렬 구조라는 거. 이렇게 여러 용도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뭐라고 했지? 일련의 도구라고 말을 한 겁니다. 엄청난 도구 세트인 거예요. 우리 인간들에게는. Can language be said to serve any specific single essential function amid all this variety? 자, 여기서 language가 주어고, 그치? 말해질 수 있을까? 수동태고, 뭐라고 말해질 수 있을까 했을 때 이제 to부정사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해질 수 있을까? 언어는 언어는 뭐라고 말해질 수 있을까? Serve any specific single essential function amid all this variety. 이런 모든 다양성 중에서예요. 어, 이건 뭐뭐 속에서, 뭐뭐 중에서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다양성이라고 하면 이 앞에 이 다양성들이 다 있잖아. 이 다양성 속에서 언어가 그 어떤 any 특정한 하나의 본질적인 기능을 수행한다고 할 수 있을까? 자, essential의 뜻이 많습니다. 지금 강조할게요. essential, 본질적인 기능을 수행한다고 할 수 있을까? 음, 여기서 serve는 기, 수행하다라는 의미로 쓰였죠. 어, 그렇네. 그러면 그건 뭘까라고도 생각할 수 있고, 그걸 진짜 과연 하고 있을까? 하나의 본질적인 기능 수행 하고 있을까? 이런 의문이 생기죠. 그죠? 그래서 정확히 하나뿐인 본질적 기능, 핵심적 역할, 뭐가 있을까? 라고 하면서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초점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환점이 돼요. 전환점. 내용의 전환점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거나 요 문장이나 그 밑에 있는 Remember that humans are social animals. 인간이 사회적 존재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라. 요 두 개의 문장이 하나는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뒤를 봅시다. 사회적 동물, 요게 지금 중요한 말인 거야. 그래서 our chances of survival and of flourishing 이라고 했는데 지금 보면은 of survival, of flourishing이 지금 병렬 구조로 병렬 구조로 나와 있는 거죠. 둘 다 무엇을 꾸며줍니까? chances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존과 그리고 번영의 그런 가능성은, 가능성들은 이렇게 해서 여기 또 are가 동사로 나오죠. 복수 동사가 나오죠. 우리의 생존과 번영 가능성들은 are greatly enhanced. 자, 동사인데 지금 보면은 어, 수동태예요. 크게 향상됩니다. 무엇에 의해서? By association with others of our kind. 우리 종류의, <laughs> 우리 종의 다른 사람들과 유대를 통해서, 유대에 의해서 크게 향상됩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음, 이 부분 지금 by association with others of our kind. 이 부분이 빈칸으로도 나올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We do much better in groups than as individuals. 우리는 그룹으로, 집단으로 있을 때 더 잘합니다. Than as individuals. 개인으로서 보다는. 그래서 여기 지금 각각 전치사가 달리 쓰였죠. In groups, as individuals. 요거 좀 잘 기억하시고요. This places a high premium on cooperation and coordination with others. 자, 이거 보잖아? 그럼 요 this는 무슨 내용일까? 거의 항상 음, 앞문장이죠. 그죠? 그래서 이 앞문장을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 문장, 이 문장을 지금 가리키는 게 바로 this입니다. 우리가 개인으로서 보다는 집단으로 더 잘한다는 이 사실은, 그리고 나서 지금 요 표현 place a high premium on이 되잖아요. 그러면 요 on 뒤를, 뭐 이 on 뒤를 음, 중요하게 여기다. 매우 중요하게 여기다. 중요하게 혹은 가치 있게 여기다라는 표현이에요. 요거 잘 알아두세요. 그래서 어 우리가 개인으로서보다는 집단으로 훨씬 더 잘한다는 것은, 이것은 타인과의 타인과의 cooperation, 협력과 coordination, 조정을 매우 장려한다. 알았지? 협력과 같이 조정해서 서로 협력하는 그것. 그래서 cooperation, coordination. 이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가치 있게 여긴다. 이런 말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thus가 나오죠. 따라서 the essential function, as well as가 나왔네. 그럼 the functional essence of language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가 주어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왜 콤마를 해놨는지, 왜 of language는 콤마를 해놨느냐. 왜냐하면 얘는 앞에 나오는 the essential function과 그리고 뒤에 나오는 the functional essence 요 두 개를 다 수식하는, 음, 수식하는 전명구, 부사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어의 기능적인 본질뿐만 아니라 본질적인 기능은 이렇게 되는 거야. 요즘 말장난하는 겁니다. 지금 보면 essential 요거는 형용사, essence는 명사, function은 명사, functional은 형용사. 오, 그치. 자, 이것은 would seem to be communication, 의사소통인 것으로 보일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어, 이게 바로 클라이막스의 문장입니다. 난 요 문장도 문장의 위치 혹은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혹은 어휘, 빈칸으로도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 문장. What exactly is communication? 그러면 이제 이 의사소통이란 무엇인가? 이 문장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가지요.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 의사소통이란 무엇인가? 라고 얘기하면서 단도직입적으로 정의를 말해라. 이 커뮤니케이션이 언어의 본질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러면 커뮤니케이션이 정확히 무엇인가 해서 이제 묻는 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communication is what we do. 우리가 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다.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뒤에 목적어 없잖아. 그치? 우리가 하는 것이다. 뭐 하기 위해? To achieve common understanding. 음, 공동의 이해를 달성하기 위해. 그리고 그 공동의 이해는 뭐야? Essential. 본, 이거는 자, 여기서 아까까지는 essential 하면은 본질적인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요 essential의 의미도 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제일 많이 뜻, 제일 많이 쓰인 뜻은 뭐였어요? 본질적인이었어요. 그쵸? 이 지문에서 쓰인 제일 많은 의미는 본질적인이었는데 두 번째로 또 마지막에 등장하는 essential의 의미는 바로 무엇입니까? 필수적인이 됩니다. 본질이 필수로 있는 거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두 개의 의미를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지만 만약 학교에서 이 부분을 강조하신다면 아, 이거 의미 각각 알아둬야겠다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essential to cooperation and coordination. 협력과 조정, 아까 얘기했잖아. 협력과 타인과의 협력과 타인과의 그런 조정의 필수적인 그런 공동의 이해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거는 누구 사이에서? Among two or more sentient beings라고 했는데 sentient라고 하면은 자, 이거는 지각 능력이 있는 존재 혹은 지각이 있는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지각이 있는 그런 존재들, 두 명이나 그 이상의 지각 있는 존재들 사이에서 사이에서 협력과 조정의 필수적인 그런 공동의 이해, common, 흔한 거 아니야. 여기서 공동의 그 이해를 달성하기 위해 우리가 하는 것, 바로 그것이 뭐다? 커뮤니케이션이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자, 지금 봐봐. 커뮤니케이션인데 two or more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두 명 이상의 존재들인데 지각 있는 존재들 사이에서, 알았지? 그 사이에서 협력과 조정의 필수적인 공동의 이해를 달성하기 위해 우리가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 음, 의사소통, 커뮤니케이션의 목적은 바로 뭐예요? 공통의 이해, 공통의 이해. 요거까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육 강 일 번 해봤는데요. 상당히 까다롭지요. 그죠? 자, 일단 지금 여기서 보면 인, 언어가 왜 존재하는가? 인간은 사회적 동물, 협력과 조율 없이는 살 수 없어. 그래서 그 모든 것은 공통의 이해가 있어야만 가능하고, 그래서 언어의 본질은 커뮤니케이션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 예, 여기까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이 지문은 일단 주제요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법, 어휘, 어휘도 주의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의미. 지금 아까 보면은 essential 같은 거는 필수적인, 본질적인 둘 다로 쓰이고, 그리고 이것이 function, functional, essential, essence 이런 식으로 다 그 변형까지도 파생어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꼭 잘 어휘를 새겨서 공부하셔야 되는 지문입니다. 선생님이 상당히 많이 부탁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빈칸, 문장의 위치, 서술형도 하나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면서 자, 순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면 일단은 thus부터 커뮤니케이션까지. 자, 이 부분 C가 될 거고요. 그리고 remember부터 remember부터 this까지 이게 또 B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language 여기서부터 혹은 여기 marvel까지 해가지고 여기 또 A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흐름 잘 기억하세요. 선생님 여기다가 이렇게 좀 정리해놨으니까 잘 보시고요. 그러면 이십육 강의 주제는 어떻게 될까요? 언어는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지만 그 본질적 기능은 언어 의사소통이며 커뮤니케이션이며 이는 인간의 사회적 삶에서 협력과 조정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요소이다. 의사소통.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영어 제목을 보자면 The essential function of language 하고 콜론 한 다음에 communication 그리고 language and its communicative core. 언어의 언어와 언어의 핵심, 바로 이 커뮤니케이션적인 핵심 뭐 이렇게도 되고요. 아, 이거는 해석을 하면 언어와 그 소통 중심성이 됩니다. 그리고 why language exists, 언어가 존재하는 이유 콜론 하시고 a tool for understanding, 이해를 위한 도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more than words, 음, 말 이상의 것 콜론하고 language as a social necessity, 언어는 사회적 필수, 사회적 필수로서의 언어. 이 정도로 알아두시면 여러분들 키워드로 알아두시기 굉장히 좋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육 강 일 번 마쳤습니다.
진도 빨리빨리 빼서 적어도 이 주 후에는 다 완료를 하도록 좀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감사하고요. 댓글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모의고사랑 같이 겸해서 지금 수업을 진행을 하느라고 거의 하루에 <laughs> 진짜 쉬는 시간 하나도 없이 잠자는 시간도 줄여가면서 하고 있어요. 음, 그래도 여러분들이 정말 이해 잘 된다고 깔끔하다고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하실 때마다 힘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응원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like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